자, 오늘은 중간고사 시험에 대비해서 원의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할 테니까 천천히 잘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자, 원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표준형의 형태를 먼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원의 표준형은 우리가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 자, 먼저 x-a의 제곱 더하기 y-b의 제곱은 자, r의 제곱이 원의 표준형입니다. 표준형이 되고, 자, 이거 반드시 이 형태로 다 바꿔서 문제를 풀 거고, 그 다음에 이 원의 표준형의 형태를 우리가 이해해야지만 원에서 가장 중요한 중심, 보통 C로 표현합니다. 센터의 약자니까. 자, 중심은 자, 얘가 0이 되는 값들이니까 A, B, 자, 우변에 있는 이 R이 바로 반지름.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꿔야지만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한눈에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형태를 구하는 과정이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 표준형으로 바꾸게 되면 미지수가 몇 개가 생겨요? A하고 B하고 R, 이 세 개의 미지수가 생기죠. 그래서 원은 결국 이 세 개의 미지수를 구하는 과정이고, 자, 미지수가 세 개나 되는 걸 얼마나 이렇게 줄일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이고, 자, 얘랑 좀 대비되는 게 이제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나오는데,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얘를 우리가 이제 일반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일반형은 자, 이렇게 완전 제곱식의 형태가 아니고 한쪽의 식이 0입니다. 그리고 얘를 가지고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중심이나 반지름을 한눈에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일반형의 형태가 나오면은 자, 무조건 표준형으로 고치는데, 자, 이 일반형을 이용하는 경우가 딱 한 가지 경우, 세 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 이 세 점의 좌표가 주어질 때에는 무조건 원의 일반형을 이용하고, 요 형태의 문제가 아니면 무조건 표준형. 근데 시험에는 자, 이 세 점을 이용하는 문제도 나옵니다. 자, 13번 같은 경우, 자, 뒤쪽에 13번을 보게 되면은 자, 2번 문제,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 형태만 유일하게 우리가 일반형을 이용해요. 그래서 이제 일반형 적어보면 자, x제곱 더하기 자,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 일반형이 되고, 미지수는 역시 x하고 y하고 c 세 개가 나오지. 그래서 첫 번째 0,0, x에다가 0, y에다가 0 대입하면 자, 식 하나, 뭐 c값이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3,1 대입해서 또 하나씩 1,2 대입해서 a하고 b하고 자, 플러스 자, 제곱 플러스 ax. A하고 B하고 C에 대한 식이 세 개가 나오면서 이 세 개의 연립 1차 방정식으로 풀어내면 되고, 만약에 이제 중심이나 이런 거 구하라면 다시 얘를 구한 다음에 표준형으로 고치는 겁니다. 이렇게 세 점을 지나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무조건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되면 일반형. 그래서 A하고 B하고 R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니까 세 개의 조건식을 얻어내던가 아니면 중심을 자, 직접 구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내던가. 그래서 다시 이쪽으로 와보면, 자, 표준형의 형태를 이용하는 경우가 가장 문제가 많으니까 이 형태는 딱 한 가지 경우라고만 이해하면 되고, 자, 1번 문제 풀어보면, 자, 중심이 A, 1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5니까 자, B에 해당되는 값이 1이라는 거, 그 다음에 R에 해당되는 값이 5라는 거. 그래서 자, 이 표준형 고쳐보면 얼마가 돼? x-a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반지름이니까 5의 제곱에서 우리가 자, 미지수 B하고 R 두 개를 해결했죠. 그래서 미지수가 하나만 남아서 식이 하나가 필요하니까 0, 마이너스 지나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풀어내면 돼. 간단한 문제. 자, 2번이 이제 자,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세 개의 미지수를 구해내는 자, 문제들입니다. 자, 얘는 어떤 스타일의 문제냐? 자, 원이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A하고 B가 지름의 양 끝입니다. 뭐 지름이 어떻게 뭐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이렇게도 될 수 있는데 그냥 우리가 가장 편안하게, 왜냐하면 이동을 시켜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A, 요 점의 좌표가 B. 그래서 자, A의 좌표가 0,3, 자, B의 좌표가 4,1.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이 중심의 좌표인 C의 좌표하고 반지름의 길이, 이 R의 길이지. 근데 C는 AB의 중점이 되니까, 자, 중점은 자, 얘네 둘이, 자, C의 좌표는 중점이니까 둘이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니까 2, 3 더하기 1 한 다음에 또 2로 나누니까 2. 그러면 이제 원의 방정식은 자, x-2의 제곱 더하기 자, y-2의 제곱은 r의 제곱이 되면서 미지수가 하나만 나오죠. 그 다음에 r은 여기서 뭐 AC의 길이 어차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똑같죠. 그래서 r은 자, AC의 길이기도 하고 BC의 길이기도 해. 근데 이제 0이 있으니까 얘를 이용해 보면은 이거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죠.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 되어서 자, C의 좌표가 2,2니까 어떻게 구해? 2-0의 제곱 더하기 2-3의 제곱이 되어서 자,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 4, 1이니까 루트 5. 그래서 반지름이 루트 5인 원이니까 여기에 대입을 하게 되면 자, 실제 원의 방정식은 얼마가 된다? 자, 5. 이게 이제 구하는 원의 방정식.
그래서 아까부터 강조했지만 원방은 결국 이 A하고 B하고 R이라고 하는 이 세 개의 미지수를 구하는 과정인데 이 세 개가 다 구하려고 하면은 자, 식이 세 개가 필요하지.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미지수를 최대한 줄여놔야 됩니다. 자, 3번이 세 번째. 자, 3번 문제. 자, 3번 문제는 어떤 개념이냐? 원의 성립 조건입니다. 자, 얘도 외워놔야 됩니다. 자, 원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자, 반지름이 0보다 크기만 하면 돼. 이게 원의 성립 조건입니다. 자, 형태가 일반형이죠. 그러면 자, x제곱 마이너스 이거니까 완전 제곱식 고치면 얼마? 자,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에 4y가 있으니까 플러스 4 마이너스 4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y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 되어서 얘랑 얘랑 얘랑을 써먹었으니까 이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4 마이너스 k로 바꾼 게 표준형. 근데 원이 나타내려면 자, r이 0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자, 요놈에서 조심할 게 요놈은 r이 아니고 r제곱이에요. 그럼 r은 여기다 루트를 씌워야 되는데 어차피 r이 0보다 크다나 r제곱이 0보다 크다나 똑같은 말이야. 왜? 양변 제곱해도 어차피 식은 성립하니까. 그래서 원래는 r이 0보다 크다인데 자, r제곱이 0보다 크다를 이용해도 됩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건 등호는 안 들어가요. 등호가 왜 안 들어가냐면 자, 얘로 따지면 자, x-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이 만약에 1이면은 얘는 이런 원이 형성이 되는데 얘가 만약에 0이 되어버리면은 얘는 1하고 마이너스 2라는 이 한 점을 나타내는 값이 돼요. 그래서 r이 0이면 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등호를 붙이면 안 돼. 그러면 정답은 뭐가 돼? 4-k가 r제곱이니까 얘가 0보다 크다. 얘를 정리하면 바로 정답. 그래서 자, 원의 기본적인 형태. 자, 표준형 반드시 알아야 되고 세 점이 주어질 때만 일반형을 쓴다라는 거. 자, A하고 B하고 R 구하는 가장 대표적인 문제. 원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인데 정확하게는 반지름이지만 R제곱이 0보다 크다를 이용해도 상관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도 마찬가지. 자, 중심이 A, B입니다. 자, A, B 구하고 R을 구해야 돼. 미지수가 3개예요. 근데 자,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대. 그러면 자, 중심 C의 좌표를 어떻게 구할 거냐? A, B로 놔야 되는데 자, 대입하니까 이렇게 대입하니까 B는 얼마가 돼? 결국 3A-5가 되니까 문자가 하나로 줄어들었네. B가 필요 없어졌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 구해야 되니까, 자, 그럼 원방이 어떻게 돼요? 자, x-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니까 3a 플러스 5의 제곱은 자, 반지름 r의 제곱이 되니까 자, 세 개의 미지수 몇 개의 미지수로 a하고 r이라는 두 개의 미지수. 그러니까 식이 두 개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1,2 대입할 거야. 자, 여기다가 1 대입하고 여기다가 2 대입하면 식 하나 나오고, 마찬가지 얘를 대입해서 식 하나, 얘를 대입해서 식을 하나 구하게 되면은 제곱이 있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2차 연립 방정식이 되겠네. 충분히 쉽게 풀립니다. 그래서 대입해서 얘네들을 연립으로 풀면 되니까 계산은 자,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보면 알겠지만 1번, 2번, 자, 3번은 원의 성립 조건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문제를 풀었을 때 표준형을 이용해서 우리가 필요한 미지수의 값을 구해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성질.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어떤 문제냐? 거리의 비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에 대한 문제가 되는데 이게 제목이 일명 아폴로니우스의 원 혹은 자, 거리의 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거리의 비의 문제가 나오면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되고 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자, 간단하게 풀어내는 방법도 가르쳐 줄 겁니다. 자, 무슨 뜻이냐? 1,0하고 6,0이 있습니다. 자, 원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 아, 원이 있는 게 아니고, 자, 얘가 A야. 그 다음에 자, 이 점의 좌표가 A가 되고, 자, 요 점의 좌표가 이제 B입니다. 얘가 1,0, 얘가 1,0이겠죠. 근데 거리의 비야. 자, 거리의 비가 3대 2가 되는 자, 점은 죄다 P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 대충 이렇게 3대 2로 내분하는 점 하나가 있겠죠. 요 길이가 3이 되면 요 길이가 2가 되겠지. P 만족하죠. 그 다음에 얘만 만족하느냐? 자, 이렇게 가서 여기에 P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거리가 3이 되고 이 거리가 2가 되는 점이 분명히 여기에도 존재할 거고, 이 거리가 3이 되고 이 거리가 2가 되는 점도 여기에 존재할 거야. 여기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3이 되고 여기가 2가 되는 점도 여기 어디쯤에 존재할 겁니다. 그럼 이쪽에만 존재하면 이쪽에도 존재해. 그래서 이런 값들이, 즉 거리의 비가 3하고 2를 만족시키기만 하는 점들은 죄다 P가 돼. 그래서 P를 대략적으로 추론해 보니까 뭐 이쯤 이렇게 생긴, 자, 이렇게 생긴 부분들, 이게 3대 2, 여기도 3대 2가 되니까 조금 더 이렇게, 자, 이런 부분들에 있는 점들은 죄다 뭐를 만족을 시키더라? 죄다 거리의 비가 3대 2라는 걸 만족시키는 거야. 얘도 3이면 2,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2, 비율입니다. 이 길이가 3이 되고 이 길이가 2, 뭐 이 길이가 6이 되고 이 길이가 4가 돼도 마찬가지겠지. 즉 거리의 비는 약분하면 3대 2니까. 그래서 이 3대 2가 되는 점들을 자, 살펴보니까 이렇게 원의 형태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를 알아낼 수가 있었어. 그래서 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자, 요렇게 생긴 원의 형태가 딱 나오더라라고 결론이 나온 거야. 그래서 이게 바로 아폴로니우스의 원입니다. 다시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어떤 원이냐? 거리의 비를 나타내는 원이에요. 그러면 이 아폴로니우스 원의 특징이 뭐냐? 자, 요 점이 3대 2로 뭐 하는 점이에요? 3대 2로 내분하는 점이고, 자, 요렇게 생긴 점이 3대 2로 뭐 하는 점이야? 외분하는 점입니다. 그러면 자, 요 점하고 요 점이 죄다 P가 되니까 이 빨간색 원은 어떤 특징을 갖느냐? 3대 2로 내분하는 점과 3대 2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갖는 원이 되더라. 그러니까 아폴로니우스의 원은 거리의 비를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갖는 원입니다. 그러면 2번 문제랑 똑같아지죠. 2번 문제랑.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할 거는 자, 3대 2의 내분점하고 외분점만 구하면 돼요. 자, 내분점하고 외분점 구하는 방법을 까먹었을 테니까 자, 간단하게 결론만 말하면 내분점은 크로스의 합, 자, 외분점은 크로스의 차. 앞에서 배운 내용이니까. 자, 그러면 내분점과 외분점은 공식이 아니라 요령으로 외우는 건데, 자, 어떻게 구할 거냐? 자, 먼저 비율을 3대 2, 3, 2 두 번 씁니다. 얘는 x좌표, 얘는 y좌표를 구할 때 쓸 거야. 근데 y좌표가 죄다 0이니까 어차피 여기에 0, 0이 올 테니까 얘는 사실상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x좌표 구해보면, 자, x좌표는 1하고 6이니까 이렇게 1하고 6을 이렇게 쓰고, 자, 크로스 합이 의미하는 게 뭐냐? 자, 분모는 비율의 합입니다. 그러니까 내분점은 무조건 합이야. 자, 3하고 2니까 비율의 합이 얼마? 3 더하기 2가 될 거고, 자, 분자는 크로스가 되어서 여기에 곱하면 18, 크로스가 돼서 여기에 곱하면 2, 얘네들의 합. 얘도 똑같이 할 거예요. 근데 어차피 빵빵이니까 얘는 0. 그래서 요렇게 구한 게 바로 내분점.
그래서 내분점을 구해보니까 5분의 20이 되니까 4,0이 나오고, 자, 외분점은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야. 역시 비율 3, 2, 3, 2를 똑같이 쓸 텐데 역시 필요 없겠죠. 빵빵이니까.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 x좌표 쓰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내분점에 여기에 x좌표 여기에 y좌표가 올 텐데 방법은 똑같다. 단 외분점은 무조건 차. 그래서 분모는 비율의 차가 될 거고 분자는 이렇게 곱한 게 이쪽으로 와야 돼. 18 이렇게 곱한 게 이쪽으로 오고 얘는 빼기 그리고 0. 이게 바로 외분하는 점. 그래서 얘 계산해 보면은 자, 얼마죠? 16,0. 그래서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요 점의 좌표가 4,0이고 요 점의 좌표가 16,0이 되어서 내분, 외분, 즉 이 비율로 내분하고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이러한 원이 되더라가 거리의 비에 대한 문제, 아폴로니우스의 원에 대한 문제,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에 대한 문제. 똑같은 말. 그래서 풀이 방법은 자, 이렇게 내분점과 외분점. 그 다음에 얘네들을 구하는 방법은 요령으로, 공식 외우지 말고 헷갈리니까 자, 요령으로 해서 내분점은 합, 즉 비율의 합분의 크로스의 합. 그러면 외분점은 비율의 차분의 크로스의 차. 해서 여기까지 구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중심의 좌표는 C가 되니까 10,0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x- 자, 원의 방정식은 x-10의 제곱에 y의 제곱이 될 거고 요 길이니까 반지름은 6이네. 6의 제곱이 되는데 도형의 길이를 구하려니까 길이는 바로 12파이. 이렇게 해서 정답을 내겠죠. 자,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한 문제가 주관식으로도 나올 수가 있어서 자, 똑같은 문제가 여기 있어요. 자, 이쪽에 보면 자, 17번하고 18번 다 똑같아. 자, A하고 B에 대해서 자, 요 놈이 의미하는 게 뭐다? 거리의 비가 2대1이다 이런 뜻이에요. 거리의 비가 2대1. 그러면 얘는 아폴로니우스의 원, 그 다음에 2대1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 넓이 구하려니까 파이 r 제곱이죠. 넓이는. 그러면 역시 r만 구하면 될 거고 똑같은 방법. 그 다음에 이제 18번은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에서 활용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역시 마찬가지 두 점의 거리의 비가 3대 2야. 똑같은 문제. 그래서 최소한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다라는 것까지는 구해내고 어떤 경우에 최대가 되냐, 넓이니까 아무래도 높이가 최대가 되면 넓이도 최대가 될 겁니다. 그래서 높이가 최대가 되는 경우인데 얘는 그림을 그려서 한번 상황 판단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 것까지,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까지는 해야 돼. 그리고 최대값 구하는 거는 자, 모르겠으면 질문으로 들고 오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가 일단은 기본적인 성질이야. 기본적인 성질이고, 자, 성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기본적인 성질 중에서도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아폴로니우스의 원. 그래서 일단 5번까지 먼저 정리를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축에 접하는 경우에 대해서 자, 다시 복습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